네 번째 알인가요? 이로치 한 번만 주세요. Oh my god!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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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카맨이 오늘은 포켓몬데이를 맞이해서 포켓몬고에서 포켓몬데이 이벤트 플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월 이십칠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이틀간 이제 개최되는 이벤트인데요. 어, 이번 이벤트에서는 구구 꼬렛 이로치가 등장하고, 그리고 새로운 어, 레이드 보스도 등장한다고 해요. 그리고 기간 한정으로 꽃장식을 하고 있는 피카츄와 이브이가 있다고 하는데, 오늘 또 어떤 새로운 포켓몬이 나왔는지 카맨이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맨 동네에서 이제 제일 핫한 place에 나와 있고요. 여기 이제 어, 필드 리서치를 돌려보면 좀 새로운 어, 필드 리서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림자, 새로 이제 도감에 등록되지 않은 요 포켓몬이 등장을 하네요. 자, 여기 바로 요 친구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보면 이브이가 여기 꽃장식을 하고 있어요. 요 친구 한번 야무지게 잡아볼게요. 아, 꼬부기 잘못 클릭했다. 어, 요 친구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꽃장식을 하고 있는 이브이. 와, 이쁘다 이뻐. 약간 왼쪽 이제 어, 상단에 꽃장식을 하고 있고 씨피도 무려 육백구십입니다. 와, 높은데? 요 친구 한번 잡아서 바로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트 들어가 보자. 씨피가 괜찮아서 카맨이 열매를 좀 먹였어요. 자, Let's get it. 하나, 둘, 셋. 가볍게 잡혀버리는 꽃장식 이브이. 랜덤으로 주피썬더 그리고 샤미드 부스터가 나올 수도 있는데요. 과연 한번 진화시켜 볼게요. 카맨이 사탕이 좀 많아가지고 요런거 그냥 바로 진화 가능합니다. 카맨은 개인적으로 꽃장식을 하고 있는 샤미드가 제일 이쁜 것 같은데 그거 한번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포켓몬이 될지. Let's get it! 가자 가자 가자. 아, 꽃장식을 하고 있는 주피썬더가 돼버렸네요. 아, 귀엽다 귀여워. 닌텐도 이브이 때문에 그런지 약간 이브이를 좀 메인 캐릭터로 밀어주네요. 자, 요렇게 살펴보면 어, 꽃장식은 없네. 여긴 도감에는 없네요. 그냥 이로치만 있네. 자, 이번에는 꽃장식을 하고 있는 피카츄가 등장했습니다. 오, 이 친구 참 귀여운데? 카맨이 피카츄 시리즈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꽃장식은 어, 카맨이 봤을 때 그렇게 막 이쁜 건 아니고 중간 정도 이쁜 것 같아요. 제일 괜찮았던 거는 꽃갈 모자 같은데, 어, 카맨은 개인적으로 꽃갈 모자가 귀여웠어. 오, 꽃장식을 하고 있는 피카츄도 가볍게 얻어버렸습니다. 조사 한번 해볼게요.
아, 왜 이렇게 활약이 어려워 보이는 애들만 많이 나오냐 오늘. 와, 피카츄 진짜 많이 나왔어요. 피카츄가. 어, 여기 보면 요거 이제 그 전기 모자를 쓰고 있는 피카츄도 있고, 지우 모자를 쓴 피카츄도 있고, 요거 할로윈 모자를 쓴 피카츄도 있고, 그냥 파도타기, 어, 파도타기 기술을 가지고 있는 피카츄도 있고, 그리고 오늘 꽃장식을 하고 있는 피카츄까지 어, 있네요. 자, 그러면 꽃장식을 하고 있는 라이츄도 어떤 모습인지 바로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해 궁금해. 꽃장식을 하고 있는 라이츄도 궁금해요. 빨리 볼게요. 음. 와, 근데 이로치면 대박이겠다. 어, 뭐야? 자, 진화를 시키다가 어, 좀 약간 그 휴대폰 렉이 있었는데 요것이 바로 이제 꽃장식을 하고 있는 라이츄입니다. 이 약간 좀 억지로 붙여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야. 어, 뭔가 자연스럽진 않다, 라이츄는. 라이츄한테 좀 사이즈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약간 좀 큰 거였으면 귀여울 텐데 꽃장식 피츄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친구가 아주 귀여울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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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Oh my god! 포켓몬데이라서 그런지 오랜만에 야생 잠만보가 등장했습니다. 어, 잠만보 너무 귀엽다. 바로 한번 씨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씨피는? 오! 씨피가 꽤나 괜찮네요. 이천백십이짜리 잠만보입니다. 와, 잠만보 굉장히 오랜만에 잡아보는데요. 황금라즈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만보 황금라즈 먹여도 요거 동그란 게 주황색이야. 와, 일단 나이스가 들어갔고, 어, 오랜만에 잡는데 하나, 둘, 약간 원샷감. 아, 하나. 와, 계속 나온다. 아, 와, 왜 이렇게 안 잡히냐? 뭐야 얘. 확실히 씨피가 이천이 넘어가서 잠만보가 진짜 안 잡히네요. 자, 이번에는 그레이트 들어갔고요. <clears throat> 둘, 셋, 오케이. 잠만보를 획득했습니다. 개체값이 좀 괜찮은 거면 좋을 텐데. 아, 그저 그런 잠만보네. 역시나 야생에서는 그렇게 좋은 잠만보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카맨이 칠 킬로그램짜리 알 여덟 개를 한번 어, 걸어놨는데요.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뽀뽀라랑 이로치 삐가 등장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자, 두 번째 칠 킬로그램 알 빨리빨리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카맨이 포켓몬데이 맞이해가지고 오케이! 바로 핑복이 등장합니다. 뭐 핑복은 요즘 많이 나와서 괜찮아. 어, 씨피가 백팔십이짜리 핑복이고 오늘은 핑복 필요 안 해요. 이로치 뽀뽀라나 이로치 삐 한번 진짜 얻어야 돼요, 카맨이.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이로치 뽀뽀라! 아, 뻑이 나오네. 허, 질퍽이 나오네. 오랜만에. 오랜만에 질퍽이가 등장했습니다. 자, 네 번째 알인가요? 이로치 한 번만 주세요. Oh my god!
이로치 삐가 등장했습니다. 오, 진짜 나와버렸네요. 카맨은 진짜 기대도 안 했거든요. 근데 진짜 나왔어요. 이로치 삐가 등장했습니다. 와, 이게 말이 되나요? 어. 와, 일단은 다 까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오케이, 오늘 좋아. 둘, 셋, 이로치 루주라. 와, 에레키드 나오네. 에레키드. 와, 대박인데? 어. 자, 계속해서 까볼게요. 이제 안 나올 것 같아. 한번 나왔으니까 진짜 안 나올 것 같아. Let's get it! 아, 피츄, 피츄. 꽃장식을 한 피츄는 좋을 텐데. 오케이. 칠 킬로그램짜리 알 야무지게 걸어놓은 보람이 있네요. 마지막 알인 것 같아요. 칠 킬로그램. Let's get it! 아, 피츄, 피츄. 이로치 피츄 한번 주지. 자, 어, 또 남았나? 어, 카맨이 좀 많이 걸어놨어. 오케이. 이번에 마지막이다. 아무거나 그냥 주세요. 이로치 삐 얻었으니까. 어, 나옹이. 자, 카맨이 획득한 요것이 바로 이로치 삐입니다. 약간 이제 어, 모습을 살펴보면 귀가 초록색이에요. 귀가 귀가 초록색이고, 어, 카맨이 삐를 좀 몇 마리 가지고 있을 텐데, 자, 요것이 바로 일반 삐, 요것이 바로 이로치 삐입니다. 일단 몸통 색깔은 약간 연한가? 어, 똑같은 것 같아요. 몸통 색깔은 똑같고 여기 있는 귀 부분이 다릅니다. 귀 부분이 일반 삐 같은 경우에 이제 적색을 어, 약간 나무 색깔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로치 삐 같은 경우에 초록 색깔 요 귀를 하고 있네요. 와, 오늘 포켓몬데이 나이스! 자, 카맨이 오늘 포켓몬데이를 맞이해가지고 어, 다양하게 이제 필드 플레이를 한번 해봤는데요. 아쉽게도 이로치 꼬렛이랑 이로치 구구는 안 나왔습니다. 아마 이제 카맨이 좀 톡방 같은데 얘기해보니까 그렇게 많이 나오는 포켓몬이 아닌 것 같아요. 확률이 어 이제 필드에서 나오는 것 중에 좀 가장 확률이 낮지 않나 싶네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로치 꼬렛, 이로치 구구 많이 잡으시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